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스널의 아르테타가 3년 걸린 것을 토트넘은 손흥민을 주장으로 선임하면서 단 3개월 만에 해냈다. 이제 사람들은 토트넘이 우승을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맨시티가 아스널에게 패하면서 토트넘이 불과 3개월 만에 완전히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주며 리그 1위를 차지하자 그 원인과 이유를 분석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영국 BBC는 기록적인 출발은 그들을 우승으로 가는 길로 그들을 인도할 것인가라는 제하의 기사에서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을 바꿔놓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사를 접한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감독이 바꿔놓은 전술과 훈련 그리고 경기 방식이 많은 영향을 주었지만 그것은 토트넘의 변화를 겉모습만 훑은 피상적 분석에 불과하다고 말하며 아스널의 아르테타 역시 전술적 역량으로 보면 최정상급 감독이지만 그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단 3개월 만에 해낸 것을 무려 3년이나 걸렸다고 말하면서 아스널에는 없고 토트넘에는 있는 이것이 토트넘을 우승으로 이끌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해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도대체 몇몇 전문가들은 아스널과 토트넘이 다른 이것은 무엇이며 왜 이것이 토트넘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풋볼 매거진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7일 2023, 2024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 8라운드 루턴 타운과의 원정 경기에서 전반 끝나갈 무렵 비수마의 퇴장으로 10대 11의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토트넘 센터백 미키 판더펜의 결승골로 1대 0 승리를 거두며 승점 3점 획득에 성공합니다. 토트넘은 이 경기 결과로 8경기 6승 2무로 승점 20점을 획득했으며 이 점수는 토트넘 구단 창단 이래로 리그 처음 8경기 말에 얻은 사상 최고의 점수입니다. 토트넘과 마찬가지로 맨시티를 1대 0으로 누르는 파란을 일으키며 승점 3점을 획득해 토트넘과 마찬가지로 승점 20점 고지에 도달했지만 토트넘이 18골, 아스널이 16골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다득점에서 뒤져 리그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영국 축구계에서는 리그 8라운드 이후 토트넘의 기록적인 출발은 그들을 우승으로 가는 길로 그들을 인도할 것인가 라는 제하의 기사에서 현재까지 28개의 팀이 8경기 만에 승점 20을 모았다며 그중 93%가 리그 4위 내로 시즌을 마무리하는 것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1995 시즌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8라운드까지 7승 1무로 22점을 획득했지만 시즌이 지나며 힘을 잃고 6위로 추락한 경우와 1998, 1999 시즌 애스턴 빌라가 8라운드까지 6승 2무를 거뒀으나 시즌 중반 10경기 연속 무승을 거두며 6위까지 미끄러진 경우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BBC는 덧붙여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을 다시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시킬 수 있다면 엄청난 성공일 것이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임은 현재까지는 매우 고무적이라고도 전했습니다.
BBC는 또한 8경기 20점을 따낸 28개의 팀 중 11개 팀이 리그 우승을 차지했다며 하지만 토트넘의 역대 최고의 스타트는 지난 시즌 종료 후 프리미어 리그로 갓 승격한 3팀과 모두 경기 치렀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며 리그 최약체 팀들을 시즌 초반에 만났기 때문에 초반 승점이 좋을 수밖에 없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이 기사를 접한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토트넘이 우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하는 이유는 그들의 경기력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이번 시즌 8라운드까지 진행된 프리미어 리그의 각 팀이 보여주는 평균적인 공간 점유율이다. 맨시티와 아스널 그리고 토트넘 이 공간 전체를 지배하고 있다. 그러나 지난 시즌 콘테볼 밑에서는 이런 점유율을 보여주는데 이 형태는 거의 하위권 팀들에게서나 보여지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덧붙여 토트넘은 현재 기대 득점에서 리그 1위이며 어시스트 및 상대의 페널티 박스 터치 및 전진 패스 슈팅 횟수와 압박 횟수에서 리그 1위다. 골키퍼의 선방률에서도 1위이며 수비진의 태클 성공률도 1위다. 상대의 볼을 잘라내고 커트해내는 것도 1위라고 말하며 이런 지표들이 프리미어 리그에서 최상위권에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을 유지한다면 당연히 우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또한 지난 시즌 탑4였던 맨시티, 아스널, 뉴캐슬, 맨유는 챔피언스 리그 조별 예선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내년 1월 중순 정도까지 3일에 한 경기씩 해야 하는 일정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며 리버풀과 브라이튼은 유로파에 참가해야 하고 아스톤 빌라는 컨퍼런스에 참가한다. 하지만 토트넘은 유럽 대항전에 참가하지 못해 일주일에 한 경기 정도 치르는 대단히 유리한 일정을 가져 1군 주전들을 계속 기용할 수 있어 부상만 없다면 일정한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하며 그러나 브라이튼, 뉴캐슬 그리고 아스톤 빌라는 3일에 한 경기씩 치르는 상황이라 주전들의 체력이 갈릴 것이 분명해 경기력을 유지하기 어려워 순위가 내려갈 가능성이 높고 시간이 지날수록 웨스트햄과 첼시가 일정상 부담이 적기 때문에 후반기에는 약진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이 분석을 접한 많은 축구 팬들은 대단히 일리가 있는 분석이라고 말하면서 토트넘이 하위권 팀을 상대해서 설레발은 금물이라고 BBC가 말했는데 아스널과 리버풀을 상대한 것은 왜 언급하지 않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따지면 맨시티도 리그 8라운드 동안 번리, 셰필드 유나이티드, 노팅엄 포레스트를 상대했는데 맨시티를 왜 우승 후보로 꼽는 건가라고 비난했습니다. BBC 보도의 예처럼 영국 축구계는 토트넘이 3개월 만에 우승 후보로 떠오르는 동화 같은 상황이 왜 벌어지는지 거의 감을 못 잡고 있습니다. 몇몇 축구 전문가들은 전술과 새롭게 영입된 선수들은 다른 팀들도 마찬가지다. 자꾸 저런 외형적인 변화에서 토트넘의 경기력 변화를 찾아내려니까 답이 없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아스널을 봐라. 아스널은 탑4에 진입하기 위해 아르테타를 선임하고 무려 3년이란 긴 시간 동안 리빌딩을 했다. 그러나 토트넘은 이것을 단 3개월 만에 해냈다고 말하며 아스널에는 손흥민이 있는 것이 그 차이라고 말해 팬들을 알쏭달쏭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이어서 영국 축구계는 포스테코글루가 기존의 주장단을 해체하고 손흥민을 주장으로 선임한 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른다고 말하며 손흥민은 어린 선수들을 한국의 형님 리더십으로 다독이며 이들을 이끌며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한국인에게는 보이지만 영국인에게는 이게 보이지 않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 분석을 접한 몇몇 축구 팬들은 최근 아스널의 주장 외데고르가 카라바오 컵에서 브렌트포드와의 경기 후 이집트 출신 미드필더 모하메드 엘네니의 손을 잡고 끌어낸 뒤 관중석을 향해 등을 떠미는 장면이 있었다. 엘네니는 지난 1월 부상 이후 8개월 만에 복귀전을 치렀는데 이날 팬들에게 엘네니의 복귀를 알리며 그를 주인공으로 만들었다. 과거 히샬리송이 세필드전 승리에 큰 공을 세워서 손흥민이 그를 응원석으로 밀며 함께 기뻐했던 것이 영국 축구계의 큰 화제가 되자 외데고르가 보고 따라한 게 아닌가 싶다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팬들은 손흥민이 할 때의 토트넘 분위기와 외데고르가 할 때의 아스널의 분위기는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난다고 말하며 아스널의 아르테타가 리빌딩에 3년이 걸린 것은 저렇게 손흥민을 어설프게 따라해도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공동체 의식이 배어나오지 않기 때문에 선수들의 감동을 이끌어내지 못하며 선수단을 하나로 묶어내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 어려운 것을 손흥민이 단 3개월 만에 해냈다. 포스테코글루의 능력도 대단하지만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없었다면 포스테코글루도 아르테타처럼 팀을 리빌딩하는데 3년이 걸렸을지도 모른다고 말해 많은 팬들로부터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는 가을, 여러분의 건강 챙기시고 즐거운 일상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